그래서 skeletal muscle을 우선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Skeletal muscle을 보는데 뼈대 근육 세포, 이제 아까 처음 얘기할 때 근육 섬유 하나가 muscle cell 하나라고 했죠. 그래서 muscle fiber가 muscle cell과 같은 의미고요. 이런 근육 섬유, 그러니까 길다란 근육 섬유 하나가 diameter는 10 마이크로미터에서 100 마이크로미터. 제가 길다라고 했는데 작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거는 뭐 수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긴 거는 1m. 우리 뭐 다리 근육 이런 게 있죠. 위에서 다리 근육 뭐 이렇게 무릎까지 쭉 이어지는 이런 근육들이 하나의, 그러니까 길이로는, 그러니까 그런 길이가 1m 정도 되는, 뭐 1m까지는 안 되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긴 근육들이 여러 개가 뭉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근육 섬유들도 있고요. 긴. 그리고 multinucleated syncytium, 그래서 무핵 융합체라고 한글로는 하고요. 이 말은 뭐냐면 세포 여기 밑에 그림 보시면 이렇게 이게 이제 근육 세포로 되는 이제 그런 cell이고요. 이런 게 이제 분화를 해서 이런 cell들이 일렬로 이렇게 쭉 배열을 하고요. 이런 cell들이 합해지는 겁니다. 이제 세포 질이 이렇게 합쳐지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합쳐지면 cell은 하나지만 여러 개가 합쳐진 이뤄져서 cell은 하나를 만들지만 그 안에 핵들은 여러 개겠죠. 그래서 multinucleated라고 얘기하고요. 그게 하나의 fiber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요게 이제 skeletal muscle의 그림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핵들이 여러 개고 그 안에 이런 가로무늬들이 보이죠? 이런 가로무늬들. 그리고 이런 가로무늬 보면 또 이런 선도 있습니다. 이런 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는 이제 뒷부분에서 또 배울 거고요. 이게 이제 그 muscle fiber를 longitudinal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쭉 자른 단면이고요. 이거는 cross section, 이렇게 횡단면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특징이 여기서 딱 보이는데 핵들이 어디 어디 있죠? 주로 이런 가에 있죠. 이런 가, 왜냐면 이렇게 myofilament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세포 핵들도 이렇게 밀려나 있습니다. 그리고 밀려나 있고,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striation이 보이고, cross section을 봤어도 마찬가지로 핵들이 이렇게 가에 있는 이런 모양이 보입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뼈대 근육에 이제 H&E 염색을 한 슬라이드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fiber라고 하나 표시했던 게 아까 그래 말씀드렸던 muscle cell 하나이고요. 안에 이제 여러 가지 핵들이 뭐 그런데 이렇게 가에 있는 게 보이죠. 이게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이런 게 muscle 하나 fiber고 핵들이 여러 개가 이렇게 주변에 있는 거고요.
Transverse하게 자르면 아까 보였던 그림처럼 이렇게 핵들이 주변에 있고 muscle 안에 myofibril들이 이렇게 꽉 차 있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Longitudinal하게 다시 본 거고요. 그 주변에는 이런 또 결합 조직이 있는데 이런 결합 조직이 어떤 건지 조금 이따 배우겠습니다. 아, 바로 나오네요. 이게 뼈대 근육의 주변에 connective tissue가 있습니다. 이제 muscle 조직이지만 connective tissue가 이 muscle 조직을 이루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요게 하나의 muscle fiber죠. Muscle fiber 주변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염색되는 무슨 막 같은 이런 게 있습니다. 그게 endomysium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주변은 muscle 주변을 싸는 막들이 세 가지로 크게 나눠볼 수 있는데요. Muscle fiber 하나를 싸는 이런 막을 endomysium이라고 하고요. 이런 거는 reticular fiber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Reticular fiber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주변에 이렇게 조금 더 굵은 이런 게 보이죠? 이런 막들이 보이죠? 요 그림을 보면 좀 더 이해가 쉬운데 아까 muscle fiber 하나를 싸는 이런 동그란, 아니, 동그랗진 않지만 이런 싸는 요게 endomysium이고요. 이런 muscle fiber들이 뭉쳐서 이제 근육 다발을 만들게 됩니다. 근육 다발을 만들고 그거를 싸는 요 조금 더 굵은 요 막이 있죠? 요 막이 perimysium입니다. Perimysium, 근육 다발막, 근육 다발을 싼다고 해서 근육 다발막이고요. 그 바깥에 아예 이제 muscle 큰 근육 이제 하나의 이런 뭐 이제 뭐 삼두근, 이두근 하는 이런 하나의 근육이 있죠. 그런 근육을 전체적으로 싸는 이 막이 epimysium, 근육 바깥막이라고 합니다. 다 이런 게 결합 조직이고요. 요거는 가장 바깥쪽에 있는 거는 dense connective tissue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요 슬라이드 사진을 보시면 요런 게 endomysium, muscle fiber 하나를 싸는 게 endomysium, muscle 근육 다발을 싸는 이런 게 perimysium, 바깥쪽, 이 epi라는 게 바깥이라는 뜻이고, 뭐 좀 더 바깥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바깥쪽을 싸는 epimysium, 좀 굵죠? Epimysium은 상대적으로. 그래서 이게 dense connective tissue이고요. 이런 connective tissue가 있게 됩니다. 네. 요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구조를 이렇게 좀 이렇게 보여주는 그림인데, 사진인데요. 이게 endomysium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동그랗게 싸면서 muscle fiber를 reticular fiber로 이루어진 이런 건데요. 쭉 이렇게 muscle fiber가 긴 것도 있으니까 그런 fiber들을 쭉 이렇게 둘러싸서 꼭 벌집 모양 같죠? 그렇게 이렇게 쭉 이루어져 있고요.
이런 endomysium, perimysium, epimysium은 이제 근육이 이렇게 양측 끝으로 가면 뼈에 붙잖아요. Skeletal muscle은. 그러면 뼈에 붙기 전에 인대로 바뀌면서 뼈에 붙는데, 아니죠. 인대가, 그쵸. Tendon이 돼서 붙는데, 그 tendon에, 요런 결합 조직이 tendon의 구조로 이제 이어지면서 뼈에 붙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결합 조직이 근육 끝에서 힘줄 등의 구조로 연속된다. 이게 그 말이고요. 그래서 뼈에 부착되고요. 자, 이제 muscle fiber 안에 그런 이제 filament, 이제 myofilament가 있다는 건 알았는데 좀 더 이제 그 구조들을 좀 자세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muscle fiber가 우선 있죠. 그 안에 myofibril이라는 구조가 있습니다. Myofibril이라는 구조가 있고요. 그 안에 아까 우리가 배웠던 thin, thick 그런 myofilament가 있습니다. 요 그림을 잠시 보시면 요게 이제 이두근? 이두근? 뭐 그런 근육인데 그런 큰 근육이 있고 거기에 하나 이렇게 쭉 나오는 게 있죠. 이게 muscle fiber입니다. Muscle fiber가 있고 그 안에 보면 또 이런, 죄송해요. 이거는 muscle fascicle이고요. 아까 근육 다발이고요. 근육 다발 안에 muscle fiber, multinucleated cell이죠. 이 muscle fiber가 이렇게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또 이렇게 보면 그 안에 또 이런 섬유 다발들이 쭉 있습니다. 이게 myofibril입니다. 그렇죠? 이게 myofibril이고요. 이런 myofibril을 하나 더 자세하게 보니까 요게 좀 두껍죠? 이게 좀 얇죠? 그래서 이게 thick, 이게 thin myofilament입니다. 이런 thin과 thick myofilament들이 이렇게 일정하게 배열을 쭉 그리고 반복되게 그런 구조를 이루면서 쭉 길다랗게 있는 게 myofibril이고요. 이런 myofibril들이 모여서 muscle fiber를 만들고요. Muscle fiber가 뭉쳐서 muscle fascicle을 만들고 muscle fascicle이 뭉쳐서 muscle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되고 아까 배웠던 이런 게 이제 결국은 얘네들이 수축, 이런 애들이 수축, 이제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수축을 하기 때문에 근육이 수축을 하게 되는 거고요. 요런 이제 필라멘트 말고 그 주변에는 뭐 mitochondria 에너지가 있어야 되니까 mitochondria나 뭐 SER, 뭐 glycogen 에너지원이 되는 이런 것들이 이런 myofibril 사이사이에 있게 됩니다.
자, 이제 근육, 그래서 이제 myofilament가 한글 용어로는 근육 원섬유고요. Myofibril이 근육 원섬유고 myofilament가 근육 미세섬유입니다. 저번 시간에 콜라겐하고 비슷하죠. 콜라겐 fiber의 그 구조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규칙적인 배열을 가지고서 cross striation을 보인다는 거고요.